정조의 효심이 깃든 효의 도시 화성, 이 관련한 축제인 이천십팔 정조 효문화제가 지난주에 있었죠. 특히 올해는 영우원 천장이 최초로 재현되면서 다른 해보다 조금 더 특별한 시간이었다고요. 이천십팔 정조 효문화제, 조중민 씨가 다녀왔습니다.
번호 부르면 그 번호 앞으로 나와서 제가 줄 설게요 쓰는 거예요. 자, 육십오 번. 자, 육십오 번부터 좌측으로 쭉 일렬로.
지난 시월 육일 태풍 콩레이가 북상하면서 새벽부터 강한 비바람이 몰아쳤습니다. 오랜 시간 준비했던 행사에 차질이 생기진 않을까 모두가 노심초사하며 기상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다행히 오후 시간이 되면서 태풍이 우리나라를 빠져나가고 예정보다 삼십 분 늦어진 오후 네 시 국내 최초 영우원 천장 재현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반겨주네.
영우원 천장. 영우원은 현재 융릉이라 부르는 사도세자 묘의 옛 이름이고요. 천장이란 왕의 무덤을 옮기는 이장 과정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즉 비극적인 죽음을 맞고 배봉산 흉지에 묻혀있던 아버지 사도세자의 묘를 조선 제일의 명당인 화성시 융릉으로 이장한 왕실 장례문화 재현 행사인데요. 특히 이번 행사는 미리 신청을 한 수백 명의 시민들이 참가하며 더 특별한 시간이 됐습니다.
청림중학교 이 학년 일 반 김태희입니다. 네, 쌤이 일요일에 공주 역할을 하셔서 저희끼리 자원봉사 하실 사, 할 사람 뽑아서 왔어요.
와, 그럼 몇 명이나 온 거예요?
한 백 명 넘어요. 그냥 옷도 한복도 입어볼 수 있고 유명한 행사니까 참여해보고 싶었어요. 밥을 빨리 먹고 되게 옷도 빨리 입고 힘든 부분도 있었는데 그냥 많은 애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열심히 준비하는 모습이 약간 보기 좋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청림중학교 역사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백지희입니다. 살아있는 역사를 공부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화성에 이런 좋은 행사가 있어서 학생들이 직접 역사 속으로 들어가서 과거와 소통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서 같이 신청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내일은 정조 대왕의 동생이신 청성군주 역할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 선생님은 어떻게 참여를 하게 되신 거예요?
<laughs> 아, 모집 공고문을 보는 순간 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학생들에게 수업을 하는 부분인데 직접 제가 참여하고 참여했던 내용들을 학생들과 함께 나눈다면은 학생도 저도 한 걸음 더 역사와 가까이 소통할 수 있게 될 것 같은 생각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삼백 명의 시민들이 함께한 이번 장례 행렬, 총 일 점 사 킬로미터를 걸어 화성 융릉 입구까지 도착했습니다.
갑작은 흉을 없애고 비리는 역을 없애고 웅백은 매를 없애고 금가는 불상을 없애고 남자는 구를 없애고 백기는 몽을 없애고.
융릉 근처에 도착해 먼저 노제를 지냅니다. 노제란 능지로 가는 도중 길에서 지내는 제사인데요. 먼저 이렇게 악귀를 몰아내는 퍼포먼스도 진행하고요.
진문무 백관 부복
약 이십 분가량 노제를 지낸 뒤 다시 융릉을 향해 출발합니다.
안의인 대전관 국궁사배 흥평신
융릉에 도착하고 시신이 담긴 제궁을 능지로 옮길 때 지내는 제사가 시작됩니다.
대전관 국궁 흥, 배, 흥, 배.
숙종 원효 대왕의 손자이고 영종 현효 대왕의 아들로 영빈 이씨 소생이다.
이어서 정조대왕의 효의 시작을 알리는 교지낭독 퍼포먼스를 끝으로 영우원천장 최초 재현 행사가 마무리됐습니다.
이곳 화산에서 시작하여 전국 방방곡곡으로 효가 시작되었음을 만천하에 선포하노라.
왕이 이렇게 돌아가시면 상여 같은 거 이렇게 메고 이렇게 가는 거를 상상만 했었는데 직접 보게 되니까 좀 뜻깊은 것 같아. 아이들도 되게 좋아하고 아이들한테도 어, 상여라든지 아니면 곡하시는 분들 이렇게 설명해 줬더니 좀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관심 많아지고 융건릉이나 이런 쪽도 되게 자주 오고 제가 또 좋아하는 왕 중에 한 명이 정조여가지고 관심 있게 와서 봤습니다. 즐겁게 봤고, 아, 최초 재현인가요? 아, 네네. 그래서 저도 처음 보는 거라도 흥미롭게 재밌게 잘 봤습니다. 처음부터 해가지고.
융릉이 생겨난 그날을 최초 재현한 이번 축제. 효의 의미를 되새겨보고 역사의 한 장면을 재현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굿모닝화성 조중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효의 시작과 끝 융릉이란 주제로 열린 이번 효문화제. 특히 올해는 왕실 장례문화 재현 행사인 영우원천장을 시민들이 함께하면서 더더욱 의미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벌써부터 내년이 기대됩니다. 이천십팔 화성 정조 효문화제, 조중민 씨와 함께 살펴봤습니다.